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3룸 빌라 급매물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1억 500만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급매 가격인 8천만 원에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고요. 현재 7호선 청라 연장 사업이 진행 중이며 도보로 5분 거리에 독골 사거리역이 개통될 예정으로 미래가치 높은 빌라입니다. 전통 재래시장과 대형 병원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는 인프라 좋은 매물이고요. 노후도 32년차 건물에 대지 면적 7.7평으로 재건축이 기대되는 빌라이며 실입주와 투자 모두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현재 거주 중인 집으로 사진으로 대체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샤시 포함 전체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매물이고요. 전용 면적 12평의 미닫이방이 확장되어 있는 3룸 구조입니다. 전세 투자 시 보증금 6,300만 원에 임대 가능하며 월세는 500에 45만 원 정도에 임대 가능한 매물입니다. 매매가 8천만 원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입니다. 매물 상세 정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1993년식 방 3개 욕실 1개 구조이며 전용 면적 12평에 대지 면적 7.7평으로 넓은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25년도 공시지가 5,040만 원으로 다주택자분들도 취득세 부담 없이 매수하실 수 있는 물건이고요. 실입주도 가능한 매물이고요. 전세 투자 시 보증금 6,300만 원에 임대 가능하며 월세는 500에 45만 원에 임대 가능한 매물입니다. 7호선 청라 연장 사업으로 도보로 5분 거리에 독굴 사거리역이 개통될 예정이며 노후도 32년차 건물로 재건축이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매매가 8천만 원으로 시세보다 약 2천만 원 이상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